안녕하세요. 배우 임현수입니다. 저희 FNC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천이십 FNC 전국 오디션 픽업스테이지 유스를 개최하게 됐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사일 광주에서부터 일월 십구일 서울에서까지 이천팔 년생부터 이천이 년생까지의 전국의 다양한 끼를 가진 청소년 여러분들을 찾아뵐 계획이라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FNC 공식 홈페이지 및 FNC 오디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확인 가능하십니다. 이천이십 FNC 전국 오디션 픽업스테이지 유스. 저 임현수 또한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계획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